안녕하세요. 공공정책을 빠르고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정책알리미입니다. 정부는 8월 30일 정부서울청사에서 관계부처 합동 브리핑을 개최하고 대상자 선정 기준, 신청 방법 및 지급 방안을 담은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세부 시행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대상자 선정 기준. 국민지원금은 2021년 6월에 부과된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 가구별 합산액이 선정 기준 이하인 경우를 지원 대상으로 합니다. 1인 가구는 고령자 비경제활동 인구가 많은 특성을 고려하여 직장가입자 기준 연소득 5,800만 원에 해당하는 건강보험료로 상향 조정하였으며, 가구 내 소득원이 2인 이상인 맞벌이 가구는 가구원 수를 1명 추가한 선정기준표를 적용하되 지역가입자는 2020년 종합소득 300만 원 이상인 경우를 소득원으로 봅니다. 건강보험료 기준을 충족하더라도 고액의 자산을 보유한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구체적으로 가구원의 2020년 재산세 과세표준합계액이 9억 원을 초과하거나 2020년 종합소득신고분 금융소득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로 설정하였습니다. 가구 구성 기준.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자 선정 단위인 가구의 세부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1년 6월 30일 기준으로 주민등록법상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사람을 하나의 가구로 구성하되 주소지가 다른 경우라도 건강보험법상 피부양자인 배우자와 자녀는 하나의 경제공동체로 보아 가입자와 동일한 가구로 봅니다. 다만 주소지가 다른 경우 부모는 피부양자라 하더라도 다른 가구로 보며 맞벌이 부부는 별도의 가구로 보되 부부의 합산보험료가 유리한 경우 동일한 가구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국민지원금은 국내에 거주하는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되 재외국민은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으면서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자격을 보유한 경우, 외국인은 내국인이 1인 이상 포함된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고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자격을 보유한 경우 지급 대상에 포함합니다. 의료급여 수급자도 가구원으로 포함하여 판단하며 대상 가구가 지급 제외된 경우에도 의료급여 수급자는 지급 대상으로 포함합니다. 국민비서 사전 알림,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 여부, 신청 방법 등에 대해 사전에 알림을 받고 싶은 국민들은 8월 30일부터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국민비서 사전 알림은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및 국민비서 홈페이지에서 요청할 수 있으며 서비스를 요청한 국민에게 신청일 하루 전일인 9월 5일 오전부터 순차적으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대상자 조회, 신청 및 접수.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 여부는 9월 6일 9시부터 카드사 홈페이지, 앱, 콜센터, ARS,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앱 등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자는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 충전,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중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2002년 12월 31일 이전에 출생한 성인은 개인별로 신청하여야 하고 개인별로 지급받습니다.
신용체크카드 충전을 원하는 국민은 9월 6일부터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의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9월 13일부터는 카드와 연계된 은행에서 오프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충전은 신청일 다음 날 이뤄지며 충전된 지원금은 기존의 카드사 포인트와는 구별되고 사용한 금액은 카드 청구액에서 자동 차감됩니다. 지역사랑상품권 모바일형 카드형으로 국민지원금을 받으려는 국민은 9월 6일부터 주소지를 관할하는 지자체의 지역사랑상품권 앱 또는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일 다음 날 본인이 소지한 지역사랑상품권에 충전되며 기존의 지역사랑상품권 잔액과는 구별되어 우선 사용됩니다. 9월 13일부터는 주소지를 관할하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읍면동 주민센터에서는 지류형 지역사랑상품권 및 선불카드가 지급됩니다. 대상자 조회, 온오프라인 신청 모두 시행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첫 주 이외에는 요일제와 관계없이 모두 조회 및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민지원금은 10월 29일까지 약 2달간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하지 않은 금액은 국가와 자치단체로 환수될 예정입니다. 국민지원금 사용. 국민지원금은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피해 지원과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사용처와 사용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특별시 광역시에 주소지가 있는 국민의 경우에는 특별시 광역시에 소재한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도에 주소지가 있는 국민의 경우에는 세부 주소지에 해당하는 시군 내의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전통시장, 동네 슈퍼마켓, 식당, 미용실, 약국, 안경점, 의류점, 학원, 병원, 프랜차이즈 가맹점 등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지역사랑상품권 앱이나 자치단체 홈페이지 또는 국민지원금 사용처 홈페이지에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민지원금은 12월 31일까지 약 4개월간 사용할 수 있으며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국가와 자치단체로 환수될 예정입니다. 이의신청. 지급 대상자 선정 결과에 이의가 있는 국민들을 위해 별도의 이의신청 절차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국민지원금 지급 기준일인 6월 30일 이후 혼인이나 출산 등으로 가족관계가 변동되었거나 건강보험료 조정이 필요한 경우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작년과 달리 올해는 온라인으로도 이의신청이 가능하며 국민지원금 신청이 개시되는 9월 6일부터 온라인 국민신문고 또는 주소지를 관할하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접수를 받습니다. 이의신청은 증빙부담 등을 고려하여 11월 12일까지로 지원금 신청기간보다 2주 더 운영할 예정이며 접수된 이의신청은 자치단체와 건강보험공단의 심사를 거쳐 처리가 완료되면 개별적으로 통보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세부 시행 계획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소식을 빠르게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정책알림이었습니다.